똘부티비입니다. 여러분은 올해 아파트를 살 계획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어디 지역에 살고 계신가요? 지역마다 상황은 다릅니다. 하지만 기회는 점점 다가오고 있는 거 느껴지시나요? 오늘은 부동산에서 알려주지 않는 좋은 아파트 구하는 꿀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뜬금없는 소리를 하는 것처럼 들리실지도 모르지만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히 오르는 아파트, 좋은 아파트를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가보시죠. 첫 번째로 부동산 사장님을 믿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부동산 중개업 사장님들은 그때그때 팔아야 할 물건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 번. 사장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물건을 내놓은 사람들 중 급한 사람들의 물건부터 먼저 밀게 됩니다. 사정이 급한 물건은 보통 저렴한 가격에 내놓게 되고 그럼 고민하게 됩니다. 이 물건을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하지만 보통은 좋은 물건이 아닙니다. 탑층이거나 저층이거나 집에 하자가 있거나 안 팔리는 물건, 안 팔리는 집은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들으시면서 급매인 경우는 좋은 물건이 싸게 나올 수도 있잖아 하는 생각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매이면서 좋은 물건을 우리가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처음 부동산에 가서 인사하고 친분도 없고 누군지도 모르는데 저렴하면서 좋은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 줄까요? 가장 먼저 부동산 사장님이 먼저 살려고 하겠죠. 안 된다면 사장님 주변 친한 사람들에게 먼저 알려줄 확률이 높습니다. 부동산 초보인 우리가 싸면서 좋은 아파트를, 그 급매를 만나는 것은 그 부동산 사장님이랑 친하지 않는 이상 어렵다는 말입니다. 이 번. 사장님들 복비를 좀 더 챙겨주거나 사장님이 양타를 먹는 상황이거나 하는 경우 특별히 사장님이 그 아파트를 밀게 됩니다. 참고로 양타는 매수자와 매도자를 자기 부동산에서 중개하게 되면서 두 배의 복비를 챙기는 부동산 용어입니다. 아무튼 부동산도 장사이기 때문에 사장님에게 이익이 더 되는 물건을 특히 어리숙해 보이는 신혼부부나 부동산 초짜인 것 같은 사람들에게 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열 개의 아파트 물건을 쫙 구경시켜줬다고 합시다. 그러면 보통 마지막 물건이 사장님께서 미는 물건입니다. 왜냐하면 과학적으로 여러 개의 물건을 보여줬을 때 마지막에 아파트를 기억한다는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부동산에 가셔서 부동산에게 여기 아파트 매수하러 왔는데 추천해 주실 물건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것은 차를 탔을 때 운전좌석을 부동산 사장님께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에 가시기 전에 네이버 부동산에서 충분히 아파트를 보시고 삼 단지 천백이 호 물건 보고 왔는데요 라고 딱 집어서 물어보고 초짜인 티를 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좋은 아파트를 구하는 꿀팁은 호재를 믿지 않는 겁니다. 이 말도 의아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입니다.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 개통한다거나 기차역이 생긴다거나 뉴스에서 빵빵 터지는 호재를 보면서 그 지역의 아파트를 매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좋은 아파트일 수 있지만 너무 비쌀 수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는 좋은 아파트를 싸게 사는 것이 목표를 그렇게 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아파트이기만 하면 돼. 그럼 청담동 아파트, 반포자이 아파트, 이런 좋은 아파트를 사면 되지만 그 아파트는 수십억이나 되는 아파트라는 거죠. 언론에서 이미 나오고 있다는 것은 이미 모두에게 공개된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 주식 이제 사면 된다. 삼성전자 이제 사면 된다. 언론에서 나올 때면 이미 가격은 비싸져 있습니다. 그때 사면 떨어질 일만 남았죠. 우리나라에 좋은 속담도 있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그래서 우리가 호재를 방송이나 주변에서 듣고 있다면 그 아파트 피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아파트 볼 때 집 주변만 보지 말고 넓게 봐야 합니다. 우리가 싸고 좋은 아파트를 잘 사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여기 있는데요. 자기가 살고 있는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을 중심으로 보고 생각하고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파트는 사이클이 있고 지역마다 그 사이클은 다르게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싸고 좋은 아파트가 물고기라고 비유한다면 서울 지역에 물고기가 많이 있을 때가 있고 어느 시기에는 대구, 어느 시기에는 부산, 어느 시기에는 인천 계속 옮겨 다닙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년 일월 어디에 물고기가 있을까요? 지금은 사실 강원도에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물고기 찾는 부분은 다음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국을 돌아다니는 물고기가 우리 집 근처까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 실력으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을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그러니까 집 주변만 보지 말고 전국으로 넓게 봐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좋은 아파트를 싸게 사기란 쉽지 않고 누구 말을 들어서 사면 큰일 납니다. 내가 평생 모은 수억의 돈을 누구 말 듣고 써버리는 것 자체가 사실 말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공부를 해서 자기만의 기준으로 물고기를 찾아서 투자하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앞으로 부동산 전망부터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까지 잘 준비해서 여러분에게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